네, 이 자리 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리에 설 수 없는 자리를 세워주시고 두 번이나 세워주심을 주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만난 성령님을 이 성도들도 같이 동일하게 만나 주시옵시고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부족한 죄인을 만나 주시고 사용해 주시고 또 기도 들어주시고 또 나쁜 습관들을 제거하여 주심을 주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laughs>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을 지구 끝나는 날까지 사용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아, 예. 저는 하나님을 사랑함, 아, 예. 뭐 벗으라고?
가까이 됐어.
아, 예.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불쌍한 영혼들이 이 시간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믿지 못해서 전하는 사람이 없어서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 불쌍한 영혼들을 우리가 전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개를 키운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느 날 갑자기 도둑이 들었는데 개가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고 있고 물건을 훔쳐가는데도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고 애교 부리고 있다면 도둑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주인은 그것을 보고 얼마나 화가 나고 괘씸하겠습니까? 개를 두들겨 패거나 죽여버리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신 왕중의 왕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어 짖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전쟁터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누가 예수님 이름으로 사탄을 물리치겠습니까? 여러분 빛의 자녀들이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샬롬. 살아가시기. 네. 예, 여러분 이웃을 위해서 전도하십시오. 영적인 전쟁터에 참여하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진리가 거리에 버려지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진리를 주어 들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잘 믿는다는 사람들조차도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며 교회 나가서는 거룩한 척하며 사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형태로 된 것이든 죄를 버리시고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방탕하고 게으르고 음란하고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세상에 살아봤습니다. 내가 주인 돼서 살기 시작하니 저주가 저를 따라다니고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게 많고 인생은 방탕하고 음란하고 안 되는 게 많고 인생을 방탄하게 음란하게 살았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방황하며 힘들게 사는 영적인 거지나 다름없었습니다. 내 마음에는 하나님 계셨지만 생각만 하고 언젠가는 교회에 출석할 거야 하고 늘 생각만 하고 살아왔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마음이 굳어져 버려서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죽음이란 생각이 나에게 다가오자 이렇게 하면 나도 지옥에 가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면서 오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하고 잠을 자는데 저는 지옥에 있었고 지옥 사자들이 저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잡으러 오는 겁니다. 잡히면 빠져나가기를 반복했습니다. 지옥에서 문득 드는 생각이 저기에 들어가면 나는 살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길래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하고 거기로 어떻게든 빠져나와서 들어가니 아무도 나를 잡으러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작은 교회라도 나가고 싶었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 기도하고 있었고 몇 주 후에 아는 형님을 통해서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가진 것도 없고 좋은 배경도 없고 부모도 없고 잘 배우지도 못하고 일반 학교에서 적응을 못해서 학교를 때려치우고 성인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 성인반은 학교에 자주 출석하지 않아도 졸업장을 주는 좋은 학교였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기 시작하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늘 반복적으로 행하던 음란 행위가 사라지고 그런 영상물들 보는 것이 끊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저는 전도하러 나가면 무당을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어 무당집 주변 길거리에서 무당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길거리에서 처음 보는데도 나는 그가 무당인 것을 알아봅니다. 무당도 저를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음료수 하나 드시라고 권하면 제가 주는 것을 아주 싫어하고 받지도 않습니다. 저랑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하는 무당도 있지만 저랑 말상대해주는 무당도 있었습니다. 그 무당도 예전에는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이었고 하는 일이 안 되고 인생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아 무당이 되었다고 합니다. 무당이 자랑하기를 전도사, 목사, 권사 등등 믿는 사람들이 와서 점을 많이 본다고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저는 믿는 사람들이 점을 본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해 주면서 기도해 주겠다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 무당은 내가 주는 음료수는 안 먹으면서 나에게 박카스를 대접했습니다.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 주변을 돌다 보니 몸이 불편하신 할머니 한 분이 계시길래 전도하면서 기도해 주었는데 성령님이 오셔서 감동을 주셨는지 할머니도 울고 나도 울고 할머니가 울면서 내 손을 놓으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고 할머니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도 해주고 축복도 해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신천지도 나에게 다가와서 밥을 사주었습니다. 처음 만나서 밥을 먹었는데 마음이 불편하고 그 사람 태도가 좋지 않고 우리 목사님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길래 이 사람 신천지구나 하면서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에 문자가 오길래 봤는데 자기네 선교사가 호주에서 봉사도 하고 성경 가르친다면서 만나보라고 하길래 저는 거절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믿는 사람이 왜 믿는 사람을 전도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도 믿지 않거나 전도받지 못해서 지옥 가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 영혼들을 전도해서 그 선교사님을 만나게 하거나 하세요. 저한테 이런 일로 연락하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 사인 주시지 않는다면 절대로 만나지 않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샬롬. 보라매 공원에 전도하러 가는 길에 하나님을 믿는 아주머니께서 그 전단지를 보시고 감동받았다고 하시면서 음료수도 사주시고 밥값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목사님과 최주영 형님과 셋이 같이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와 영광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저는 방에서 혼자 유튜브로 전도하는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성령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놀랬습니다. 나에게 무엇인가가 부어지고 있었는데 너무 강력해서 내가 다 받아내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내 그릇이 너무 작아서 그런지 성령님한테 제가 죄인이라 고백하면서 엄청 울었습니다. 저는 세상을 살면서 그렇게 강력한 성령 체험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내가 만난 성령님을 체험해 보세요. 누구든지 순종하는 사람은 성령 체험을 할 것입니다. 새벽에 일하러 가면서도 전도하다 보면 성령님께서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아침에 이유 없이 혼자 울면서 일하러 나가기도 합니다. 나는 이유 없이 잘 울거나 그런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감당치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도 성령님도 말씀이 없으시고 체험만 <laughs> 했을 뿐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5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이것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